부안 콘도 사업이 지체되는 걸 두고 군의회와 시민단체가 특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사업자인 자광홀딩스의 대금 납부를 미뤄줬다는 이유인데요. 이런 가운데 권익현 군수의 아들이 자회사인 자광에 근무한 사실도 알려지자 권 군수는 아들의 취업과 사업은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. 안승길 기자입니다.
2023년 착공 목표였지만 멈춰선 변산 관광 콘도 사업. 사업자 자광홀딩스가 땅값 230여억 원을 2년 넘게 못 냈기 때문입니다. 이미 납부일을 미뤄준 부안군이 군정조정위원회를 거쳐 오는 10월까지로 기한을 연장하자 군의회를 중심으로 연체료 청구나 계약 해지권을 가진 군이 주도권을 잃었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.
경기가 안 좋아서 자광이 힘든 게 아니라 부실 회사들이 부동산 개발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경기가 더 안 좋은 겁니다. 이런 앞뒤 맞지 않는 변명을.
권익현 부안군수 아들이 자광홀딩스 자회사인 자광에 채용됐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의혹을 더 키웠습니다. 권 군수 아들은 2021년 8월부터 2년 넘게 일했습니다.
갑자기 아들이 취직하고 2년 동안 근무했다가 문제가 되니까 다시 공무원으로, 군청 공무원으로 들어오고.
권 군수는 아들이 공채로 입사했을 뿐 취업에 개입하거나 사업에 영향을 미친 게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또 납부 기한은 법률 검토와 위원회 협의를 거쳐 연장했고 잔금과 연체이자 63억 원을 내기로 했다며 자광 측이 이를 어기면 100억 원짜리 이행보증증권과 계약금 26억 원으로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관계는 0.1%도 없습니다. 특혜를 줬다고 하면 채용과 연관성이 있다 생각하지만 특혜 준 게 하나도 없잖아요. 또 우리가 손해볼 것도 하나도 없잖아요.
하지만 콘도 사업과 아들 채용 사이에 대가성을 의심한 시민단체는 권 군수와 자광 전은수 회장을 뇌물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KBS News 안승길입니다.